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오늘 한 인물을 준비했거든요.
네.
어떤 기운이 있는지 봐주시면 되시고요. 사주 제공하겠습니다.
음. 또 사형 안 시켰네? 사형제다 시킬 리가 없지. 어. 무기징역? 어. 화경으로 볼 때는 곱상하게 생긴 인물. 어. 우락부락 생긴 이름도 아니고, 어. 동물부터 시작해 사람을 죽였고, 어. 뭐야, 이 사람? 아, 잠깐만. 아, 소름 끼쳐. 왜 이렇게 차가 보여? 어? 차가 보이는데? 먹는 차 아니에요. 바퀴 달린 차예요. 어. 차로, 어. 가정환경도 그렇게 나쁘지도 않은데 겉과 속이 다른 놈이네. 어. 양의 탈을 쓴 늑대. 누구예요, 감독님?
연쇄살인범 강호순입니다.
범죄 시리즈로 또 나가셨네, 우리 감독님이. 뭐 이 사람은 뭐 언론의 뉴스에 뭐 어마어마하게 어 잡기도 굉장히 힘들었어요. 그죠? 잡기도 힘들었었고, 어 인물? <laughs> 본인이 굉장히 잘생겼고 핸섬하고 굉장히 매너남이라고 생각하니? 네가? 어? 너 감옥에서 지금 나오면은 또 사람 죽일 생각하고 있잖아. 다 보이는데? 어? 너 사형 안 시켜준 게 그렇게 감사하지? 어? 너 사형 시켜달라고 검사나 판사한테 제발 사형 좀 시켜주세요. 어? 이 두 손에서 피 묻히기 싫고, 이 두 손에서 어, 목 졸르기 싫고, 너 그런 사죄라도 했어? 어? 사람을 왜 죽여? 이유가 뭐야? 재밌니? 놀이해? 사람 죽이는 게 그렇게 재밌어? 어? 목 졸르고 토막내고 그렇게 죽이는 게 재밌어? 놀이해? 너 나랑 놀이할까? 무기징역 끝나고 나와서? 어? 너 지금 나이가 어? 너 오십이 넘었어. 너 얼마나 그 학교라는 데라 그러지? 학교. 학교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교도소. 어? 그 안에서 모범수로해서 나오고 싶니? 아니면은 계속 살고 싶니? 너는 세상에 나와도 빛을 못 봐. 넌 그렇게 살 수밖에 없어. 네가 무기징역으로 해서 나온다 해도 너는 너 또한 이영철 같이 또 범죄를 저지를 놈이야. 왜? 끊지를 못하니까. 마약보다 더 무서운 게 살인이니까. 너 같은 새끼는 사형을 해도 어? 아깝다. 진짜. 죽은 영혼들이 영혼들이 너무 불쌍하고 네가 인간이니? 동물보다 못한 놈. 어? 그리고 네가 키운 개를 죽이고 네 차에다가 어? 개하고 찍은 사진. 네가 인간이야? 너는 인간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너는 악마야, 악마. 어? 근데 사형제도가 안 된다고? 사형을 안 시킨다고? 이게 말이 돼요? 도대체 우리나라 지금 뭐 하자는 겁니까? 지금 도대체. 왜 자꾸 이런 인, 인간도 아닌 것들을 사형을 안 시켜서 자꾸 범죄자들만 늘리게 만드냐고요. 왜? 어? 여자들한테는 스토킹하고 검사라고 무, 괜찮을 것 같아요? 판사라고 괜찮을 것 같아요? 구형 잘 때렸다고 생각하겠죠? 웃기고들 있네. 그 영혼들이 가만히 내비둘까요? 꿈자리 사납지 않아요? 검사들, 판사들? 어? 이런 놈들한테 무기징역, 일 심, 이 심, 어? 항소하고 대법원까지 가서 끝내는 검사가 사형을 시켜달라고 해도 판사는 사형을 안 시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국민 여러분, 어? 이거는요, 잊히, 잊혀져 가면 안 되는 거예요. 우리나라 개복 같은 나라, 윤석열 이제 오월 십오일이면 대통령 되시죠? 사형제도부터 해주세요. 청와대 옮기고 용산으로 가는 거 맘대로 하시고요. 어, 가보세요. 근데 사형제도 만들어내세요. 사형시키세요. 이제는 더 무서운 세상이 옵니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아시겠죠? 검사, 판사, 정신을 똑바로 차려. 알겠어?
당신 부인이 죽거나 당신 자식이 이런 식으로 죽거나 당신들 여동생이 친척들이 이렇게 죽으면 어떻게 할 건데요? 어떻게 할 건데요? 되묻고 싶습니다. 지켜보고 있을 겁니다, 국민들이. 명심하라고! 제발. 사형시키라고! 여기까지 할게요.